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정강수 강도사를 목사 임직하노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파란만장한 인생 살게 하시고 고난이 유익이라고 했사오니 지금까지 수많은 고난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이 고난이 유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귀한 종이 되게 하시고 오늘 특별히 여섯 분 목사 안수위원이 임직을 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물처럼 넘쳐나게 하여 주셔서 일평생 하나님 이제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온 천하에 다니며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 어둠에 처한 자들에게 광명한 빛으로 인도하는 능력의 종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연하야 종이 축복합니다. 귀한 종 정광수 강도사를 종들이 손을 얹어 안수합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능력 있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일평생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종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능력과 권세가 부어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평생 많은 양떼를 맡겨주시고 지경을 넓게 해주시고 또 건강도 지켜주시고 자손들이 종의 가정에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정광수 목사님을 이곳에 주님의 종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안수하는 이 자리에 성령 우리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복음의 사도 되게 하시고 복음의 일꾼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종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귀한 목사님이 가는 곳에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땅에 귀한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그러며 말씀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또한 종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복되게 쓰임받는 귀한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귀한 임직을 통해서 우리 정광수 목사님 또 하나님의 사역자로 또 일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지만은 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능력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주어진 일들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 가정 위에도 하나님께서 늘 축복하시고 정말 복받는 귀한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정광수 강도사님 앞으로 이제 목사로서의 사역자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게 하시고 진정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야곱만 그렇게 아버지 야곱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목사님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 이제.